나 방송 좀 켰어. 왜 안 들어가냐?
데로드 칼만, 데로드 칼만. 데로드 툭툭 칼만. 보스 왼쪽에 데로드. 미운 떨어지면 바로 감아요. 데로드. 베르.
수영님 피가 없는데? 아폴 방송 유튜브 켰습니다. 구경하세요. 수영님 그 뭐냐 커버링 좀 줘. 커버링. 네, 애들 텔자리 몇 명 있는데 자, 텔자리 한번 나르자 동시에. 자, 하나, 둘, 셋, 고.
네. 둘, 셋, 고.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데로드 감자, 데로드. 데로드 가운데 꼈다. 데로드. 바이런 텔자리 데로드 꼈어요. 다이. 데로드 죽었습니다.
<clears throat> 나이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보스딜.
소형 커버링 좀 주시고. 애들 오늘 좀 많이 죽여야 돼. 나도 많이 죽어서. 텔자리 내가 볼게. 계속 딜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서들 오세요. 몇 명 오셨나? 네, 세 분 오셨네. 블릿 온다. 애들 셋이서 와요. 두 명. 다시 대기. 대기. 비씨도 왔고. 비씨도 가서 딜해. 내가 볼게. 아, 이거 유튜브 방송 키니까 렉이 엄청 심하네. 자, 보스 딜 하세요. 보스 딜. 아, 이 노트북으로 하니까 이게 못해 먹겠다. 자, 딜 하세요. 계속. <clears throat> 아폴 방송 유튜브 온입니다. 일단 우리는 전창에 뭐 눈살 찌푸리게 하는 뭐 이런 말은 하지 말고 뭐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은 건데. 자, 일단은 뭐 별말을 안 하니까.
<clears throat> 아, 노트북 이거 바꾸던가 해야지. 이거 렉이 너무 심하네. <clears throat> 자, 셋이서 와요, 셋이서. 나 베르. 야, 나 죽겠다.
빨리 왔어요.
야, 셋이 쪽, 셋이 쪽. 800, 800.
빼시고 데로드 깊다. 데로드 데로드 쌈 싸 먹자. 데로드 데로드 깊어요. 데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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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로드. 아, 까비. 보 오른쪽에 보 오른쪽에 보. 까비요. 쭉 밀게요. 오른쪽으로 와요. 쭉 밀게요. 오른쪽 오른쪽 와요. 쭉. 최소연이 보이는데 최소연이 최소연이 보이는데 최소연이 최소연이. 안나 선배 가운데 안나 선배 오른쪽 안나 선배 오른쪽 안나 선배. 궁존이 보인다. 궁존이 궁존이 보 보 오른쪽 보 오른쪽 보 오른쪽 보.
근데 왜?
더닐 깊다. 더닐 매직 풀리면 찍어. 블릿 깊은 애. 앞에.
나 잠깐 배려할게요.
유인 들어왔어. 라콜 아무것도 없다. 라콜 날리자. 라콜 다 붐 잡아줘.
뒤에 붐 왔어요. 뒤에 붐.
예붐.
웹 잡아줘. 웹 잡았어.
왜?
웹 잡았어.
붐 잡았어. 라콜. 다시 웹, 다시 웹 잡아.
뺏겼어요.
다시 웹.
왜?
다시 라콜. 다이. 굿.
데로드 데로드 안 먹자. 데로드 왼쪽에 데로드 12시
유인 잡아줘. 유인 6시 유인. 데로드 한번 찍자.
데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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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데로드.
데로드. 왕이 커버링 돌려줘.
안나 선배 최소연이 최소연이 오른쪽 최소연이. 데로드 무시해. 데로드는 돌아요. 유인이
유인이 법사들 가까이 오면 웹 좀 잡아줘. 웹 좀. 데로드 매직 끝날 때 됐어. 대기 다른 데 쳐. 나나 날리자. 나나. 프리들 한다. 유인 찍어줘.
유인 유인 깊다.
유인 깊어.
유인 깊다. 유인 깊다. 안나 선배 안나 선배 깊어요. 가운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가운데 안나 선배 가운데 안나 선배. 붐 붐 붐 붐 붐 붐 깊다. 궁준이 궁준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궁준이 오른쪽에 궁준이.
궁존.
쭉 밀어요. 다리까지 쭉 밀게요.
다리까지 밀자.
쭉 밀게요. 쭉 밀어요.
꼬리 잡아줘. 붐 잡아줘. 꼬리.
붐 붐 붐 그랩샷 굿.
붐.
붐
다시 텔자리로 다시 이동. 왜, 붐 잡았다.
붐 붐 왜 붐 왜 붐 붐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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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까지만.
붐 잡았다. 붐 잡았다. 붐. 붐. 아, 깝깝. 죽을 뻔했어. 자, 텔자리 오세요. 텔자리.
뺄게요. 백 백.
야, 쟤들 칼 돌려서 나 찍으려고 저거. 자, 데로도 왔다. 6시. 아무것도 없어. 잡아, 잡아. 데로도 잡아줘. 베르. 자, 나나 한번 돌리자. 나나. 나나 깊어.
붐 왔어요. 붐, 붐, 붐.
붐.
붐. 붐 왔어요. 붐. 붐 점사. 붐.
붐, 붐. 너무 깊어. 칼이 안 돼. 다른 애 찍어.
붐 웹. 라코리. 라코리 턴 들어갔다.
라콜, 라콜 턴, 라콜.
라코리. 그 다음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예, 붐 왔어요.
오케이.
자, 붐, 붐 잡고 텔자리로, 텔자리, 텔자리 잡자.
붐 웹.
붐 웹. 붐 웹.
붐 턴.
붐 웹. 오케이, 굿.
붐 다해.
붐 다이. 밑에, 밑에 무사.
자, 나 데로도 텔자리 있어. 제가, 쟤 잡았어.
6시로 와요. 6시 밀어요. 6시로 다 와요. 6시로. 6시로 다 와야 돼.
6시, 6시, 6시. 데로도 버려, 데로도 버려.
다리로 와요. 다리로.
데로도 매직이야.
다리로 와야 돼.
유인 웹, 유인 웹, 유인 웹.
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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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
라콜. 뺏겼어요. 컷.
나 아처 날리자, 이제 아처. 안나 선배, 안나 선배. 6시. 안나 선배.
궁좀 웹.
구를 궁존, 궁존. 최수연, 최수연.
베르.
최수연 잡아줘, 최수연 법사.
블럭이 턴. 안나 선배, 안나 선배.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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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인다, 보. 다리까지 쭉 밀어요.
데로도 아무것도 없어.
이제 데로드, 전원, 전원 데로드, 전원 데로드, 전원 데로드, 전원 데로드.
데로도 찍어, 데로도. 데로도 찍어, 데로도. 데로도 찍어. 턴. 자, 다해.
굿잡.
자, 다시 이동. 보스딜, 보스딜.
다시 이동. 보딜.
변덕 군다. 12시. 텔자리, 텔자리, 텔자리 있어. 다 텔자리 쭉 밀게. 애들 봉, 봉 깊어, 봉 깊어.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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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깊어.
붕.
붐 깊어요.
못 잡았어요.
응.
붐 깊어.
얘기해줘. 라콜, 라콜, 라콜.
붐 깊어요. 붐. 붐, 붐, 붐.
자, 텔자리 밀게. 텔자리.
위로 쭉 와요. 위로 쭉. 텔자리 위로 쭉 와요. 보, 보 보인다. 보. 붐, 붐 턴. 붐 턴이다. 붐 턴이에요. 붐. 오케이.
자, 야, 잘 듣고 있어.
조금씩 밀어요. 유인이.
유인, 유인.
유인이. 오케이, 굿.
더닐, 더닐.
라코리 다이.
자, 다베르, 다베르. 자, 저는 보스들.
보스딜.
자, 저는 보스들 하세요. 나는 왜 죽으면은 장비를 떨구지? 계속 옷 벗고 싸웠네, 아까. 비치도 왔고, 우리가 인원이 좀 늘었네. 수호 형님 또 어디 갔어? 자꾸 파탈을 해. <laughs> 급하게 끈 것 같아. 형수님 오셨나?
텔자리 제가 보고 있어요.
하긴. 뭐, 다리 쪽에서 오겠지.
나나 여기 있네. 일단 애들 이렇게 계속 죽이자고. 이거 보스 못 잡아도. 이거 보스 수호 형님이 어글 끌지 않았나? 일단 튕겼으니까 바뀌었을 건데 누구지? 자, 애들 옵니다. 칼 빼요. 칼 빼. 칼 빼요. 커버링 돌려주고 커버링. 자, 나이트 매직 감고 싸울게요. 자, 텔자리 쪽으로 이동. 텔자리. 아니, 3시 쪽. 3시.
다리 쪽으로 갈게. 다리 쪽으로.
다리 쪽. 슈퍼맨.
슈퍼맨 다리 쪽.
슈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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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 죽는 슈퍼맨이 왔어요. 라코리 12시 라코리.
자, 선두 대기. 쫓아가다 잘리니까 좀 뒤로 끌게. 안으로.
안나 선배.
안으로 들어온다 애들. 끌려와.
안나 선배.
나나 변덕규.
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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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붐 찍자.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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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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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부미 부미 웹 라코리 라코리 턴 라코리 턴 라코리 턴 라코리 턴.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자, 최소연.
안나 선배.
오른쪽 최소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자, 법사 찍어줘.
안나 선배.
법사.
유인이 유인이 유인이.
법사 알려줘. 12시 붐. 12시 붐.
예, 붐 웹. 붐 웹.
붐. 자, 유인하고 붐. 붐 잡아야 돼. 자, 슈퍼맨 가운데 슈퍼맨 왔다. 슈퍼맨 이거 프리딜한다.
슈퍼맨.
아, 이거 방송 켰더니 렉이 너무 심하다.
붐 하세요. 붐 붐 붐 봐요. 붐 붐 가운데 붐 붐이 웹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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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나나 가운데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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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안나 선배.
자, 텔자리 텔자리 다 오세요.
안나 선배.
텔자리.
예, 유인 웹, 유인 웹.
텔자리.
다 다리 쪽으로 와요. 3시 쪽으로 와요.
아니야, 전부 다 텔자리 와. 텔자리.
텔자리. 전원 텔자리.
전부 다 텔자리. 텔 타고 와도 돼.
부미.
붐 잡아, 붐.
무사.
무사 라콜.
라콜. 밑에 애들 와요. 나나.
나나 잡자, 나나.
최소연이 6시 최소연이.
최소연.
최소연이.
붐 최소연.
밑에 부미 부미 왼쪽에 부미 왼쪽에 부미.
9시.
디펠 들어갔어요.
유인 6시에 있다.
12시 더닐이 나나 슈퍼맨 텔자리 오른쪽 슈퍼맨.
자, 던일.
붐이었어요. 너무 따라가지 말. 텔자리 모여요. 다 흩어졌다 지금. 다 모여.
텔자리, 텔자리.
다 모여. 다 모여.
텔자리 뭐야? 자, 붐, 다시 붐.
다 모여.
칼 모아, 칼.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텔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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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텔자리 붐. 붐바야 붐. 텔자리 붐. 텔자리 붐.
자, 전원 베르. 우리가 밀렸다, 이거. 전원 베르야, 전원 베르. 자, 마을 바이런 12시로 오세요.
전원벨.
전원 베르. 전원 베르. 바이런 12시. <clears throat> 자, 바이런 12시. 나 베르 하면 바이런 12시로 모여요. 걸어갈게요, 걸어가서. 다리로. 전원 베르 하세요. 피 좀 채우고, 그, 뭐야. 물약들 확인하세요. 네, 얘네 다 어디 갔어? 다 보스 쪽에 있네. <clears throat> 야, 우리 골드 딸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나도 골드가 좀 딸리네.
블럭이 길막.
자, 일로 나오세요, 다리로. 자, 여기 대기. 자, 자기 파티원 다 있는지 보세요. 튕긴 사람들 파티 다시 주세요. 수호 형님 파티 있구나. 파티 없는 분? 자, 커버링 돌려봐요. 커버링. 전부 다. 커버링 계속 돌려봐요. 과당 한번 하게. 아니요, 형님 괜찮아요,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안 올려도 돼요. 자, 이거 커버링 다 돌려봐요. 커버링. 자기 파티원.
아직 저희 좀 덜 온 것 같아요.
다 와야 돼. 자, 바이런 12시 모이세요. 나와서.
자, 커버링 계속 돌려봐. <laughs> 이게 보여요, 방송이라서. 잠시 대기해보세요. 얘들. 자, 텔자리 한번 찍을게. 하나, 둘, 셋, 고! 저는 텔자리. 자, 오면 붕부터 찍어. 붕.
보, 보,
보, 보, 보. 몇 명 없어.
청주, 무,
청주. 뭐야, 다 어디 갔어? 자, 바이런 텔 오세요. 안전. 아, 이놈의 보스 이거 아직도 떠있네.
8 베르.
자, 텔자리 사수. <laughs> 자, 광고 한번 해줘야겠다. 아, 양쪽 다 잘 싸워요, 잘 싸워. 늦게까지. <clears throat> 아, 오늘도 많이 죽었네. 랩다 했네. 왜 안 와? 빨리 오세요, 빨리. 우리, 골드 좀 많이 벌어야겠다, 이거. <laughs> 우리 언플 안 하는데. 아, 계속 떠들어. 난 기록 모집밖에 안 하는데. 물론 기록 모집은 잘 안 되지만. <clears throat> 아, 오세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밀고 나서 그 뭐 통제를 하든 뭐 보스를 알아서 하든 알아서 해야죠. 지금 싸움 중인데. <clears throat> <laughs> 아니, 희변도 사람인데. 아니, 영웅이 잘 안 나오더라고, 이게. 버닝으로도 하나 키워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합성도 못 해봤네. 하나 키웠는데. 아니, 그놈의 중재 레퍼토리는 2년 전부터 들었는데 중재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저 쟁을. 2년 동안 쟁했으면서. 제일 오래 싸운 데가 이전 풀릴 때 한 6개월 싸웠나? 같은 길드하고 한 50대 50으로. 6개월 싸웠는데 재밌더라고. 이전이 나와서 못 싸웠지 더 이상. 여기도 이전 나올 때까지 싸우는 거지 뭐. 내가 리넴 열전샷이야는 뭐죠? 열전샷이 뭐냐 저거. 아휴, 아유 전 얘네 왜 안 와? 전창에서 노나? <laughs> 방송 끌까요? 아 미치겠다. 해남 길드. 아이고 이거 기말 걸려요. 누군지 모르지만. 예. 자, 이런 제보는 방송 때문에. <laughs> 자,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쟁이 아직 안 끝나니까 이어서 끄라는 분들 있어서. 자, 방송 그만할게요.